계란 먹고 싶어. 꼬리 몽키 계란 먹고 싶어. 어? 계란 먹고 싶어. 일로 와. 일로 와. 여기 와. 주방에 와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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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똑띠 앉아. 자, 빨리 먹어. 먹어. 응, 잘 먹네. 계란 잘 먹네. 응? 우리 몽키 꼬리 잘 먹네. 아, 잘 먹네. 몽키 4개 다 먹을 수 있나? 안 맞나, 몽키야? 괜찮나? 안 많아? 괜찮아? 맛있게 먹어. 우리 몽키 먹어. 너무 많나?
꼬리 니 왔다 갔다 그러지 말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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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 빨리. 꼬리 이리 와. 꼬리 이리 와 빨리 이리 와. 빠빠 먹어. 양양해 빨리. 양양 먹어 빨리. 꼬리 양양 먹어. 양양 먹어 빨리. 돌아다니지 말고 빨리 양양 먹어. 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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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양 먹어. 꼬리가 신나 이거 밥 먹고 먹다가 아픈노 맞지? 깜시? 깜시 배부르나? 물무. 몽키 포켓몬스터 같이 생겼노 우리 몽키. 포켓몬스터 아이가. 빨리 물 먹어. 목 맥힌다. 물 먹어. 아유 잘 먹네. 말길 다 알아듣네 우리 몽키. 아유 잘 먹네. 흑카츄. 우리 몽키 흑카츄네. 네가 피카츄를 아나? 어? 포켓몬스터 피카츄 아나? 알아? 몽키처럼 포켓몬 같이 생겨 있다. 목에 걸렸어? 배부르나? 말 못 써? 말 못 써? 됐나? 우리 몽키 됐나? 됐어? 뽀뽀 할까? 뽀뽀 할까 우리 몽키? 응? 찡, 흑카츄 흑카츄.